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손을 잡았죠.
네.
그리고 오히려 일 초, 이 초 있다가 하는 게 나아요.
아,
어, 그러면 내가 축을 그냥 그대로 코킹까지 가, 가져갈 수 있는데 잡은 힘으로 가면 굴절이 심해진다는 거죠. 이렇게 바로 가죠.
네.
그것보다 지금 우 대표님이 잘 잡고 있는 건데 이제 지금 오른손 놔진 거 보이세요, 이렇게?
어, 안 그래도 지금 그게 보여서.
어, 그죠, 그죠, 그죠. 이게 아직 잘 안 잡힌 거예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발생될 때가 높고, 사실상 이 정도 출발했으면 코킹이 만들어서 여기까지 왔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헤드가 지금 손보다 밑에 있잖아요.
음, 네.
테이크는 이 공간을 따라잡아야 돼요. 거기에 일 차 코킹이 만들어져요. 근데 지금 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되면 어때요? 헤드가 엄청 덮여 있죠.
네.
이게 굴절이에요. 자기가 안 됐다고 생각하니까 손목으로 쫙 돌리는 거예요. 어, 이게 조금 여기서 이렇게.
음,
그러면 벌써 헤드는 우 대표님 같은 경우는 덮인 상태인 거예요.
잠깐. 그러면 지금 아직도 여기 손이 그립을 놓고 계세요.
안 잡고 있죠. 이거는 근데 우 대표님의 그냥 쿠세적인 행동 같아요. 근데 이거를 최경주 프로님이 뭐라 그랬냐면 저 오른손 두 손가락이 헤드의 무게를 다 느낀다 그랬어요.
아,
자기는 영 점 오 그램도 느낀대요. 그러면 지금은 우 대표님은 그런 느낌을 못 느낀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죠? 그럼 핸디캡을 갖고 내가 플레이를 하는 거고, 우 대표님 상태에서 스윙을 할 때 지금 헤드가 돌아간다는 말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음,
안 돌아갈 수 없는 상황. 어, 그 다음 플레이 한번 볼게요. 근데 우 대표님 나이에 비해 회전력이 너무 좋지 않아요?
회전력도 좋으시고 이 버티는 힘 자체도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죠? 왼팔 펴지는 거 보세요. 이거 진짜 시니어 분들이 할 수 없는 동작이에요. 이거 진짜 대단한 건데, 또 하나는 이 대단한 거에서 축이 오른쪽으로 더 실어줬으면, 더 실어줬으면 아마 이 지금 오른팔 펴지는 거랑 이 좋은 백스윙 효과를 볼 텐데, 이쪽에 있어요, 지금 힘이.
음,
이게 리버스 피벗의 시작 부분이에요.
아,
넘어지진 않으세요, 우 대표님이. 근데 언제든지 지형이 안 좋거나 자기 컨디션이 안 좋으면 넘어지기 쉽다는 거죠. 자, 또 볼게요. 약간 나왔죠? 봤죠, 지금?
음.
약간 넘어져서 이 정도면 지금 위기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실장님?
이렇게 되면 뒤집어지거나 아니면 이 골반이 빠져버리는.
맞아요. 이쪽이 회전량이 지금 굉장히 많은 거예요. 사십오 도 정도 돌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돌아야 되는데 지금 몇 도냐? 팔십 도로 돌았어요. 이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양을 돌리면 돼요. 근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아마추어가? 힘들어요. 어, 돌릴 수도 있어요. 휙 돌릴 수 있어요. 얘 어떻게 따라와요?
얘 못 따라오죠. 따라올 수 있는 건 헤드가 캐스팅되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우 대표님 요즘에 뭐 때문에 고생하시죠? 풀림, 뒷땅. 그죠? 이거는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얘 딱 들어보니까 더 그러지 않으세요?
네.
좀 이제 또 지인이지만 또 우 대표님 걸 보다 보니까 본인이 아, 내가 진짜 이러고 있나? 이것도 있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좋은 시간이에요. 저도 뭐 골프 지금 전문적으로 레슨을 하고 있지만 춤 레슨도 해본 결과 제가 티칭할 때 정말 많이 늘어요. 제가 누구를 조언을 할 때 아니면 제가 그 사람한테 좋은 점을 말해주려고 좀 코칭을 할 때 참 제가 많이 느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한 요 정도까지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죠. 자, 보셨어요?
네.
<laughs> 방금 전에 우리가 영상을 보지도 않았는데 제가 예견을 다 해놨죠.
네.
자, 이거는 무슨 형태죠? 소문자 Y도 아니야. 이거는 그냥 여기다 눈 두 개 달면 여우야, 여우. <laughs> 여우가, 여우가 된 거야.
그러면 지금 이쪽 오른쪽 하체가 무너져 버린 상황이 돼버린 건가요?
그래도 경력이 있어서 무너지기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왜 안 무너졌을 것 같아요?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버티고 있어요.
음,
그러면 근데 사실상 얘가 들어간 힘을 쓸 수 있을까요? 그걸 못 써요.
아니요.
그러면 다운 블로우라는 눌러치는 힘이 안 실리고 이 발에 지금 다 실리지를 못해요. 힘이 이쪽으로 분산됐어요, 지금.
그럼 여기서 질문.
응.
이쪽 축에서 늘 말씀하시는 이쪽 축에서 기대 있고 이 하체가 버텨준다고 한다 하면 어, 비거리가 과연 더 늘어나는 건가요?
네. 이것도 손목의 힘이 강한 분들은 좀 늘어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뒤로 친단 말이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갈 수 있는데 체중이 여기까지 와야 돼요, 지금.
아,
오른쪽을 딛든 왼쪽을 딛든 일단 체중이 뒤로 빠져 있어요. 그럼 힘이 이쪽에 가 있단 말이죠. 그 상태에서는 손목이 굴절돼서 이렇게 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언의 특기상 다운 블로우라는 힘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지금 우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어,
많이 넘어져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쳐서 손목이 만약에 안 꺾였어요.
음,
그러면 이 힘이 드라이브일 땐 가능할 수도 있어요.
아,
왜냐면 티를 놓고 치니까 어떻게 쳐요 우리가? 상향 타격을 하게 돼 있죠.
네.
그러면 또 가능할 수 있는데 상향 타격일 때 이렇게 손목 꺾으면 좀 더 큰일 나죠.
그러면 지금 손목 자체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 있다라는
그죠? 그 다행인 건 이렇게 훅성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냥 캐스팅만 됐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걸 또 경력으로 다 잡고 있고 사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왼팔이 벌써 구부려서 빠져 있어요. 그럼 뭐가 되죠? 치킨이 되죠. 그치.
치킨이 되죠.
근데 또 그걸 잡고 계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다 지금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하면서 해결을 하고 있으시는 거예요. 그런 면은 내가 좋은 건데 좀 고쳤으면 하는 스윙들이 많아서 이번 하이난 전지훈련 와서도 이 부분을 제가 많이 지금 코칭하고 있죠.
네.
자, 그 다음 넥스트. 보셨어요? 방금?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는 네.
어, 심하게 왔, 앉았다가 되죠.
자, 이 자세가 나와요.
어,
하체가 전혀 갈 수가 없어요. 자, 이거는 구독자님도 보셨겠지만 절대로 튕기는 자세가 아닙니다. 잡, 뒤로 넘어지면서 빠지는 자세예요. 그리고 지면을 전혀 밟지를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면 반발이라는 거는 지면을 밟고 그 축에 회전을 하는 거예요. 누른 축에 이 구심점으로 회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체가 지금 많이 빠져 있죠, 지금.
엄청 많이 빠졌어.
어, 엄청 많이 빠져 있죠. 이러면 구력이 있는 분들은 저걸 손목을 풀어치고, 구력 없는 분들은 손목을 풀어치지 못하기 때문에 무슨 뿔이 나요? 생크가 나요.
생크, 정생크.
크, 이거는 정생크 씨처럼 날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어느 정도 보이죠? 자, 그 다음 넥스트. 어, <laughs> 균형도 못 잡으셔. 지금 이렇게 많이 이런 자세들이 나온다니까. 오케이. 자, 영상을 하나 더 찍었는데 다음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마지막 영상이에요. 티샷이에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어드레스 조금 깔끔해졌죠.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제가 또 봐드려도 되는 건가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제 생각에는 여기 자체가 네.
구부러져 있죠. 그건 나이 아닐까? 아, 나이라고 얘기하기 좀 우리 슬픈데, 우리 형, 그죠?
음, 어, 아니라고.
그나 우리 테린이 큰아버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근데 이거는 좀 펴줬으면 하는데, 아, 이거는 제 친구인 최공 프로한테도 가끔 한 번씩 질문을 하긴 하는데, 사십오 세가 넘어가면 시니어 프로님들도 이 어드레스에 대한 걸 그냥 편하게 만든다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피려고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그러면 회전의 스피드 양을 못 버텨요.
아,
결론은 우리가 지금 이 어드레스 끝나는 게 아니라 회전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불편하면 어, 젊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우리 나이대도 그래도 버텨서 이 굴절을 해결할 수 있지만 사십오 세가 넘어가면 이 반사신경이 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좀 웃픈 얘기죠. 웃픈 얘기여도 시니어 프로님들도 그런 행동에 대한 대처를 하시고, 어, 시니어 투어 보면 다 거의 다 구부러져 계세요. 근데 그분들 나이가 지금 우 대표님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우 대표님의 연배에 맞춰서 이 구부러진 그냥 놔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그래야지 회전량이 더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참 잘 치세요. 그죠?
어, 스윙 너무 예쁘시죠?
사실은 뭐 스킬 샷 부분적인 건 더 배우셔야겠지만 아마추어 레벨은 넘어가셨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지 않아요, 실장님?
네.
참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어, 우 대표님 스윙을 볼 때 제가 많이 진, 진지하게 집중해서 봐요. 사실 그렇게 아마추어 스윙은 안 봐도 문제점이 바로바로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우 대표님은 되게 디테일하게 봐야지 그 문제점들을 보는 것 같아요. 어, 잘 치세요. 이렇게 잘 서 있잖아. 이런 건 대단한 거예요. 균형 감각이 좋은 거거든. 어, 근데 좋은 모습이 많이 보여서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초청을, 강제성이긴 하지만 <laughs> 초청을 받으셔서, 어, 우리가 친한 우 대표님을 이렇게 리스, 어, 피드백을, 필드 피드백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정 실장님한테는 새로운 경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긴장도 되시고, 어떻게 한번 소감만 말씀해 주세요.
어, 우선은 많이 긴장도 되고, 어, 제가 아마추어지만 또 다른 아마추어의 스윙을 보면서 제 스윙에 대한 반성을 또 많이 했고 공부도 많이 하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는 제 스윙을 가지고 제가 화면을 보면서 네, 같이 <laughs> 분석하는 저희의 이제 부부싸움을 모두 <laughs> 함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본인이? <laughs> 제가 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아, 싸움은 웬만하면 안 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나중에 우리 테린이 영상을 좀 같이 봤으면 어떨까 약간 그런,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저희 컨-, 제 컨텐츠가 좀 이런 기존에 없는 컨텐츠를 좀 준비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원님들이 한 번씩 이렇게 와서 같이 피드백을 하다 보면 남의 문제점을 보면서 내 문제점에 대한 반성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또 다른 친한 분들 영상이 있으면 또 요청할 테니까 그때도 좀 이렇게 웃는 얼굴로, 이렇게 긴장된 모습 말고 <laughs> 그때 좀 여유 있는 모습으로 만나 뵙는 걸로 하고, 오늘 레슨 피드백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